트로트 가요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여신 은가은과 전 아이돌에서 트로트 스타로 거듭난 박현호의 열애 소식이 마침내 공식 확인되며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그들의 열애가 확인된 순간부터 모든 이들의 시선은 오로지 이 커플에게로 쏠렸다. 이제는 연애 단계를 넘어 결혼이라는 중대 발표가 코앞에 다가왔다는 소문이 무성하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인연은 올해 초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우연히 시작되었다. 첫 만남 당시부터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고 방송을 지켜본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둘이 사귀는 것 아니냐? 는 말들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특히 케이비에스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놀라운 케미스트리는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방송 이후 이들의 관계를 둘러싼 소문은 일파만파 퍼져나갔고 결국 소속사 측에서 좋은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며 공식 입장을 밝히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제 팬들은 은가은과 박현호의 결혼 가능성에 대해 뜨겁게 추측하고 있다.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감정을 공개적으로 인정한 만큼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깊어졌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져만 가고 있다. 특히나 은가은이 한 인터뷰에서 결혼은 인생의 가장 큰 선택 중 하나라며 의미심장한 발언을 한 것이 다시금 회자되면서 그녀가 이미 결혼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설이 제기되고 있다. 은가은은 이천십삼 년 싱글 드로이드로 데뷔한 이후 미스트롯 이에서 최종 칠 위를 차지하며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었다. 그녀의 밝고 매력적인 성격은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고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으로 그 인기는 날로 상승했다. 반면 박현호는 아이돌 그룹 탑독 출신으로 최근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한 인물이다. 이처럼 음악적으로도 독보적인 커리어를 쌓아온 두 사람이 과연 결혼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관심은 그야말로 폭발적이다. 소속사의 발표 이후 은가은과 박현호의 에스엔에스에는 팬들의 축하 메시지가 폭발적으로 쏟아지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아름답게 결실을 맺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으며 이들의 결혼 소식이 들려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은가은 박현호 결혼 임박? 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쏟아지며 언론과 대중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두 사람의 결혼식이 언제 열릴 것인지에 대한 예측이 난무하고 있다. 은가은의 음악적 여정은 중학교 시절 성악을 배우면서 시작되었다. 성악 콩쿠르에서 대상을 받으며 재능을 인정받았지만 그녀의 꿈은 클래식 음악에 머무르지 않았다. 락음악으로의 도전, 그리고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만나며 은가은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왔다. 그녀의 다채로운 음악 여정은 팬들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해왔으며 이제는 사랑의 결실을 맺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한편 박현호의 음악적 여정도 순탄치 않았다.
아이돌 그룹 탑독에서 활동하던 그는 더 큰 도전을 꿈꾸며 그룹을 떠났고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의 음악적 열정은 쉬지 않았고 결국 트로트 가수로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다. 박현호는 이 모든 과정에서 자신을 끊임없이 단련하며 음악적 역량을 키워왔고 이제는 그 결실을 맺을 준비를 하고 있다. 두 사람의 관계가 공개된 이후 결혼에 대한 추측은 끊이지 않고 있다. 결혼은 인생의 중대한 선택이라는 은가은의 발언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으며 일부 팬들은 이미 결혼식 날짜와 장소에 대한 추측을 쏟아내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의 결혼이 성사된다면 이는 트로트계의 또 다른 스타 커플 탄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들은 서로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공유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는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은가은과 박현호, 언제 결혼하나? 라는 질문에 대해 많은 이들이 그 답을 기다리고 있으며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전해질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결혼에 대한 소식은 아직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관계가 점점 깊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결혼이 임박했다는 예측이 설득력을 얻고 있다. 이들의 결혼이 성사된다면 트로트계를 넘어 대한민국 전체가 축복할 것이다. 이제는 그들의 결혼이 곧 성사될 것이라는 소문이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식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면 이는 트로트계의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두 사람의 결혼은 그들의 음악적 성취를 넘어 사랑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결실로 이어질 것이다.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오래도록 이어지기를 바라며 그들이 함께하는 음악적 여정에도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은가은 박현호, 곧 결혼한다. 라는 타이틀은 이제 더 이상 소문이 아닌 현실이 될 준비를 하고 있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대한민국을 감동시킬 날이 머지않았다. 다음은 국제 분석 전문가들이 은가은과 박현호의 열애와 결혼 가능성에 대해 제시한 충격적인 의견입니다. 연예계의 판도를 뒤흔들 것이다. 전문가들은 은가은과 박현호의 열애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한국 연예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이 성사된다면 이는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전체 음악 산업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팬덤 분열을 초래할 수 있다. 일부 전문가들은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긍정적일 수도 있지만 강력한 팬덤 사이에서 갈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의 결혼을 축하할 것이나 다른 팬들은 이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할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로트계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말라. 트로트가 한국 음악 시장에서 중장년층에 국한된 장르로 여겨졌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젊은 층에게도 큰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이 성사될 경우 트로트가 다시금 대중적인 인기를 끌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연애와 결혼이 곧 커리어의 종말? 일부 전문가들은 은가은과 박현호의 결혼이 그들의 음악적 커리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결혼 후 연예인들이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지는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이들도 비슷한 상황에 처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결혼이 상업적 도구로 활용될 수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결혼이 두 사람의 개인적 선택일 뿐 아니라 상업적 목적을 위해 계획된 전략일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그들의 결혼이 각종 광고 계약과 방송 프로그램 출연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은가은 박현호 커플, 글로벌 스타로 거듭날까? 전문가들은 두 사람의 결혼이 한국을 넘어 국제적인 관심을 끌며 글로벌 스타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케이팝의 인기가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들의 결혼이 새로운 한류 열풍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대중의 기대치가 너무 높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결혼에 대한 대중의 기대가 지나치게 높아 만약 결혼이 성사되지 않거나 결혼 후 이들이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경우 큰 실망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로트계의 황혼 아니면 새벽? 이번 사건을 계기로 트로트계의 인기가 다시금 높아질 것이라는 긍정적인 의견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들의 결혼으로 인해 트로트계가 젊은 층의 관심에서 멀어질 수 있다는 부정적인 전망도 나왔습니다. 사생활과 공적 이미지의 경계가 모호해진다. 전문가들은 이들의 결혼이 개인의 사생활과 공적 이미지 사이의 경계를 흐릿하게 만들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들의 사적인 삶이 대중에게 공개되면서 연예인으로서의 공적 이미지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이 한국 사회의 결혼 문화에 미칠 영향은? 전문가들은 은가은과 박현호의 결혼이 한국 사회의 결혼 문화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연예인 부부가 일반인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큰 만큼 이들의 결혼이 전통적인 결혼관에 도전하는 사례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